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20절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아무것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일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함께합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받기로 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심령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받아 우리 안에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열매가 되어 우리의 말씀이 곧 우리의 육신이 되는 은혜가 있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다 하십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도와주심으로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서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 하십시오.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올 한 해 실패하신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도저히 할 수 없어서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고 내 힘으로 할 수 없었던 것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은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의 내용이잖아요. 바울은 이 편지에서 그동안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영광을 돌렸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살아왔지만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찬송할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의 기억은 늘 어떠느냐? 좋은 거, 잘해주신 거 잊어버려요. 그리고 어떤 것을 기억하느냐? 실패했던 거, 낭망했던 거, 좌절했던 거, 무너졌던 거, 내가 일어서지 못했던 거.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자꾸 하나님 앞에 감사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요, 나의 상실된 것들을 기억함으로 그것이 나의 아픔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의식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럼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할 수 있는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하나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는 성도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바울이 어떤 조건과 형편을 만났을지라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그 긍정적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을 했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어떠느냐 하면 내가 사정이 좋아지고 형편이 좋아지고 내가 잘 살아지고 남에게 보이기에 좀 멋있어 보이고 이럴 때 여러분 감사를 합니다. 일이 잘 되면 여러분 감사해요. 근데 일이 안 되면 막 불평합니다. 불만을 하는 거예요. 그죠? 몸이 아파서 병들면 감사할 생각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건강 회복되면 기뻐하면서 감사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동안 건강하게 살았던 것에 감사하고 앞으로 회복시켜서 나를 사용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먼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감사는요, 자신에게 뭔가 잘 되고 형통하고 좋은 일이 가득할 때, 그 결과를, 유익된 결과를 얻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제가 믿음 생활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런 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한다고 그러면 감사보다는 우리가 얼마나 섭섭한 것이 많겠습니까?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 살아온 순간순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육체가 힘이 듭니다. 마음이 곤고합니다. 무엇인가 계획을 하고 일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내 마음대로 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죠? 계속해서 기도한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떼를 쓰고 막 하는데도 여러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감사를 하나도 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송하고 영광을 돌렸는데, 여러분 이 바울의 감사 찬송은 어떤 찬송이었겠습니까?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 고백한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정말 자신감과 긍정적인 믿음의 감사였다는 거예요. 바울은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못한다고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러분 보면은 기근에 처할 줄도 알았어요. 배고픔에 처할 줄도 알았어요. 아픔 가운데서도 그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렸습니다. 바울이 무슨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고 할 수 있다고 하는 자신감을 얻었던 여러분 그 뿌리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알게 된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언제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여러분을 구렁텅이로 빠뜨리셨나요? 스올의 골짜기로 집어넣으셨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분노와 막 그냥 터트리는 것들이 많아서 이거를 심판을 한다 그러면 스올의 골짜기에 나를 집어넣어야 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바울에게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은 무엇을 통해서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은 오늘 본문 11절 12절 말씀, 우리 11절에서 12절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바울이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이 자신감, 이것은 어떤 형편에서든지 흔들리거나 낙심하지 않고 자족할 수 있는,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된 그 뿌리는 무엇이냐면 바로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은 질그릇같이 그렇게 약했어요. 여러분, 자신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고난 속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그 능력을 믿고 의지했을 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답답한 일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박해를 받는다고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버림받지 않도록 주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를 도와주시고 이길 수 있도록 했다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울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그 고난 속에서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부르심을 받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옥에도 갇힙니다. 그리고 매도 수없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죽을 뻔했어요. 또 그에도 셀 수 없는 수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자, 바울은 이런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자신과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능력에 손을 붙잡고 체험하는 그 순간순간들을 통해서 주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바울도 자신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고난이 없이 평안하였다면 함께하여 도우시고 축복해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 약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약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젊은 사람들이 막 요즘 참 시대적으로 젊은이들이 힘들 때예요. 그죠? 취업도 힘들고 막 뭐도 어렵고 진짜 정말 뭐라 그럴까? 앞이 혼란하고 그리고 뭔가 막연하게 뭔가 막혀있는 이런 시대 같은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막 힘들다고 그럽니다. 또 연세 드신 분들이 많으신 분들이 볼 때는 40대를 봐도 젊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요즘 그런 분들도 많이 힘들다고 그래요. 50대도 힘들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나이 드신 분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라 그러면, 내가 옛날에 고생했던 것을 내가 소설을 쓰라 그러면 몇 권을 쓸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여러분, 요즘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요즘 당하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을 해요. 6.25를 지내오신 분들은 그럽니다. 6.25 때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아느냐고. 60년대를 겪어오신 분들은 말해요. 우리가 얼마나 밤을 새우면서 일했는 줄 아느냐고. 저도 그럽니다. 나도 날밤을 새워가면서 열심히 일하고 살았다고. 그죠? 여러분 그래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고난을 얼마나 당했느냐, 얼마나 힘들게 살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죠? 얼마나 많이 견뎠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았느냐, 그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얻었느냐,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길인가 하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당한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괴롭다고 죽지 못해 산다고 하고 뭐 이런 정도, 이것으로 그냥 여러분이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끝난다 그러면 고난을 당할 때 괴롭다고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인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니잖아요. 오늘 본문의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당한 후에 그 입에서 나온 고백은 무엇이냐? 나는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일, 고 배부른 거, 배고픈 거, 풍부한 거, 궁핍한 거, 이런 모든 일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난 1년을 돌아보시면 어려움이 참 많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겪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일도 있었을 수 있어요. 또 때로는 원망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그러면서 내 안에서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는 것이야 하는 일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여러분이 얻으셨고 어떤 일을 만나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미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었을지라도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능력의 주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고 어떤 일을 만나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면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에 금은보화보다 더 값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4절로 19절 말씀에 보면 우리 14절에서 19절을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에서 19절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보니까 빌립보 성도들은요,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선교사역을 하는데 기도와 그리고 물질로 도왔습니다. 이렇게 주의 일에 동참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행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올 한 해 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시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의 마음으로 자원함으로 조금 조금씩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교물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작은 것이라도 주의 일에 협력함으로 여러분이 쓰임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 얼마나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일인지 모릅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 가운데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조금 작은 것으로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큰 역사가 일어난 것에 감사하는 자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2021년도 우리의 어려움과 또 아픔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아픔도 있었어요. 경제적인 것들로 인한 아픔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되는데 사용하지 못하는 아픔도 있었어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하러 나가지도 못하고, 그죠? 여러 가지 아픔들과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오히려 새 힘을 얻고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는 코로나가 어떠하다고 할지라도 다시 드리는 자로 세워주는 자 여러분 되셔서 오히려 고난과 아픔을 통해 감사하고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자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히브리서 12장 11절 말씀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한 해를 보내는 마지막 주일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방향이 무엇입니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조건을 찾아서 감사하는 자가 아니라 조건이 되지 않을 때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고난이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형편과 사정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의 모습은 여러분 과거의 우리로 벗어버리고, 이제 우리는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사도 바울처럼 자족함을 배우는 일체의 비결을 가지고 살아가심으로 새해 가운데서는 여러분의 삶이 새로워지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단은 그 죄를 타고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가 불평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누군가를 시기하게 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게 하고 계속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정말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 그러면 미안하고 원망하고 누구를 저주하고 시기하고 누가 다투고 이 어려움 가운데 사는 자가 아니라 정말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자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요, 누구의 부탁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제자들을 양쪽에 3명 3명씩 이렇게 그룹으로 그룹으로 해서 이쪽에 3명 3명 6명, 이쪽에 3명 3명 6명을 앉히는 그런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주님이 두 손을 높이 들고 한 손에는 잔을 들고 그렇게 축사하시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다 완성을 하고 친구를 불렀어요. 그리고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내 그림을 평가를 좀 해주게래. 그랬더니 그 친구가요, 보면서 너무너무 잘 그렸다고 칭찬을 하면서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그 은잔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야, 어쩜 저렇게 잔을 멋있게 잘 그렸는가. 그러면서 막 잔에 대해서 칭찬을 엄청 했어요. 그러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다 붓을 가지고 와서 은잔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친구가 놀랬어요. 아니, 저렇게 잘 그린 그 그림을 왜 지워버린단 말인가. 그러니까 그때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그림의 중심은 예수님이네. 그런데 예수님이 아니라 잔에 모든 시선을 빼앗긴다 그러면 이 그림은 가치가 없는 그림이야. 잔은 그냥 도구일 뿐이고 여기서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거룩하심과 그리고 사랑하시는 모습과 이런 것들을 드러내려 하는 것이었다네. 그래서 가감없이 손에 들려있던 잔을 지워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을 살아왔는데 여러분의 인생에서 어려움을, 고난을, 괴로움당했던 것을, 내가 누구를 미워했던 것을, 누구를 시기했던 것을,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리냐고 했던 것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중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이 초점을 맞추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그분이 의도하시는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하고 문제가 일어나고 그리고 그곳에 질곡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이것은 중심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중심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자신감 있고 일체의 비결을 배움으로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요동하지 않고 믿음으로 일어서서 오직 하나님의 계획만을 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오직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의 포커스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것이 교회가 포커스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초점이 바로 세워진 자로 이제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해를 맞이하셔서 새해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기대하시고 계획하시고 여러분에게 또 베풀어 주시기로 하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기대와 소망 가운데 올해를 마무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메시지 놓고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메시지를 놓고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